안녕하세요. 장태성 세무사입니다. 체납이 길어지면 도촉장과 압류 통지서가 끊임없이 날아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어요. 압류는 했는데 실익이 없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다는 겁니다. 실익이 없는 압류가 장기간 방치되면 소멸시효가 불필요하게 중단되고 납세자만 계속 고통받게 됩니다. 오늘은 이런 상황을 분석해서 풀어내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고객님의 경우 10년 전 세금 체납이 있었습니다. 체납이 발생하고 2년 후에 국세청이 자동차를 압류했어요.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미 지방세 선순위 채권이 수천만 원이 있었거든요. 차량 가액을 훨씬 넘는 수준이었습니다. 결국 공매에서 나온 대금으로 선순위 채권을 먼저 변제하고 나니 국세에 배분될 몫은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 압류가 장기간 해제되지 않았어요. 압류 당시부터 경제적 실익이 사실상 없었는데도 말이죠. 이렇게 되면 소멸시효가 중단된 상태가 불필요하게 지속되면서 납세자 권익이 침해됩니다. 저희가 이런 사건을 해결할 때는 3단계 전략을 씁니다. 첫 번째, 압류 당시 실익 검증입니다. 선순위 채권 총액과 재산가액을 비교해서 무의미한 압류였다는 걸 수치로 증명합니다. 차량이면 중고차 시세, 부동산이면 감정가나 시가를 기준으로 계산하죠. 두 번째, 해제 지연 구간 특정입니다. 압류 해제 전산조회나 정리 의무가 제때 이행되지 않은 기간을 명확히 그려냅니다. 이 구간에서 소멸시효가 쓸데없이 중단된 거죠. 세 번째, 세무서 보충 신청입니다. 과세관청의 체납 업무 관리 소홀을 이유로 절차적 시정을 요구합니다. 소급적 압류 해제나 소멸시효 기산 재검토를 요청하는 건데요. 여러분이 지금 당장 확인해 볼 수 있는 체크포인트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압류 해제가 제때 이루어지지 않아 장기간 방치되었나요? 두 번째, 실제 공매 대금에서 국세 배분이 0이거나 미미했나요? 세 번째, 압류 당시 선순위 채권 총액이 재산가액을 상회했나요? 이 세 가지 중 두 가지 이상에 해당된다면 재검토할 여지가 충분합니다. 특히 지방세 환급금까지 연쇄로 압류가 걸렸다면 더욱 그렇죠. 실익 없는 압류가 다른 권리까지 제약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체납 문제는 단순히 돈이 문제가 아닙니다. 타이밍과 절차, 그리고 권리 회복의 문제예요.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전문가와 함께 정확한 진단부터 받아보세요. 무료 상담 링크는 고정 댓글을 통해 남겨놓겠습니다. 지금까지 장태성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